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릭선이에요. 안녕하세요. 에릭선 맘이에요. 그림으로 배우는 영어 원, contest를 해보겠습니다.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겠습니다. 135. Contest. Noun. Struggle or fight. Example. A contest of skill. 135. Contest. 경년. 겨루기, noun, struggle, 투쟁하거나 war, fight, 싸우는 것 example, a contest of skill, contest, 경련, 겨루기, of skill, 솜씨의 next, contest, 보시면 이것도 느낌이 오죠 con plus test가 합쳐진 말입니다 con은 두개 드리고 test는 보시면 witness, 뭐 testified, 뭐 그런 말 듣고 testified, 그 정언하다 그 함께 증언하다. 그래요 라틴어에서 그 영어로 넘어온 단어입니다. 밑에를 에릭슨 읽어보겠습니다. Late 16th century is a verb in the sense swear to, attest, from Latin, contestare, call upon to witness, intate, by calling witnesses, from con, together. Plus testare, to witness. The senses, the wrangle, struggle for, was in the early 17th century when the current noun and verb senses. Next, eternal stage입니다. Contest, test, Con plus test, Con it together. 테스트가 정언하다 witness, testified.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함께 정언하다 그래서 여러 람과 함께 정언하다 그래서 이 사람 말을 들어보고 저 사람 말을 들어보다 해서 경연하다, 이래 됐습니다. 그, 뭐, 그리스 시대에는 소피스트라고 있었죠. 말로 경연대해가지고, 뭐, 그 말싸움으로 하는 거. 지금은 제가 봤을 땐 대표적인 게 법정, 거, 변호사하고 검사하고 싸우는 거 있죠. 말로 이렇게 정언을 가지고, 정거을 가지고 이렇게 다투죠. 그래, 이 사람이 무죄가, 무죄인지 유죄인지 뭐 이렇게 말싸움 하는 거, 뭐, 이런 거, 합법적인, 뭐, 요런 느낌을 콘테스트, 원래 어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것이 확대되면서 이렇게 겨루는 거, 이쪽으로 다 이렇게 확대가 되었다. 요렇게 느낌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콘테스트가 경연, 대회, 그리고 콘테스트. 그고 콘테스트도 콘테스트니까 지금 현대로 치면 그냥 한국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거, 선거도 겨루는 거죠. 그래, 경쟁하다. 뭐, 요렇게. 그, 영어는 좁게 아이고, 뭐, 단어가 만들어지면 굉장히 넓은 의미로 고루고루 쓴다는 거. 넓게 쓴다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What is this represented by a picture? 피처스되입니다 콘테스트, 콘플러스 테스트고, 코니투게더 테스트가 테스트, 위 t 니스 테스트, 파이드 정은하다. 그 여러 사람과 함께 정은하다. 그래서 이 사람 말을 들어보고 저 사람 말을 들어보다, 그래서 경연 겨루기 이래 됐습니다. 그두 자르 된한자한 들은 다 번역을 하라그랬죠그 경연, 뭐 다툴 경, 펼 연, 그래, 다투어서 펼쳐서 다툰다. 그래, 요것도 보면 아까 스트글뭐뭐 파이트 뭐. 뭐, fight, 뭐. 뭐 그런 말이 나왔죠. 그래서 그 영어의 원어를 보고 이렇게 만든 그 번역을 하는 거 이렇게 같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개인이나 단체가 모여 예술이나 기능 따위를 결론다. 근데 처음에는 말싸움, 그 콘테스트가 그 말로 이렇게 다투는 거 거기서 시작됐다는 거 원어를 보시면 느낌이 오죠. 이 그림하고 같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Next. 파이널 스테이지입니다. 콘테스트, 콘 플러스 테스트, 코이 함께 테스트가 테스트, witness, testified, 함께 정언하다, 여러 사람과 함께 정언하다, 이 말을 들어보고 저 사람 말을 들어보다, 경영이 되었습니다. 예문을 에릭슨 마미가 읽어보겠습니다. A contest of skill Next 사운드 스테이지입니다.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겠습니다. 135. Contest. Noun. Struggle or fight. Example. A contest of skill. 135. Contest. Noun. Struggle or fight. Example. A contest of skill. Ericsson, 읽어보겠습니다. 135. Contest. Noun. Struggle or fight. Example a contest of skill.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겠습니다. 135 contest. noun struggle or fight. Example a contest of skill. Have a nice day.